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엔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엔켐이 사 분기 실적 그리고 작년 이십삼 년 실적을 발표했는데 한마디로 어닝 쇼크입니다. 어닝 쇼크. 실적 적자로 전환됐어요. 적자. 이것 때문에 지금 당장 내일 주가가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우선 시간의 상황을 보면요. 분명히 네 시 십 분에는 천 원 올라서 마감이 됐는데 그 이후로 갑자기 네 시 삼십 분부터 하락하더니 점점 더 하락폭이 커지면서 지금 시간 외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삼십일만 이천 원에 끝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바로 이 실적이에요. 오늘 이십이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일 분에 공시했습니다. 정확히 오후 여섯 시에 시간의 마감이 끝나기 구 분 전에 이렇게 공시를 했는데요. 보시면 매출 이십삼 년도에 이십이 년에 비해서 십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게다가 영업이익 칠십오 퍼센트나 줄었어요. 다행히 영업이익은 삼십칠억 흑자이지만 보시면 이십이 년도에 백오십삼억에서 삼십칠억으로 칠십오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영업이익이 줄었죠. 게다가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당기순이익이 이십이 년도에 이백십팔억에서 무려 육백칠십사억이나 적자로 전환이 됐어요. 적자 육백칠십사억입니다. 육십억이 아니라 엄청난 대규모의 적자를 냈어요. 자, 왜 적자를 냈느냐? 여기 대해서도 회사가 공시를 했는데 바로 파생 상품을 거래하면서 손실이 발생했기 때문이에요. 무려 손실이 삼백칠억입니다. 그런데 이 금액이 회사 자본 삼천팔십팔억 중에서 무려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본의 십 퍼센트를 파생상품 거래에서 손실을 본 겁니다. 작년 한 해 동안의 손실이에요. 지금 영업이익 칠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당기순이익 적자로 전환됐어요. 그것도 십억도 아니고 이십억도 아니고 무려 육백칠십억 적자 됐고요. 그 적자의 원인 현재는 삼백억 규모의 파생상품 거래 손실로 추정이 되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엔켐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높이가 이제 다르다. 여기에서 여기에 걸맞는 실적 나오지 않으면 주가는 폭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예고한 대로 너무나도 실망스러운 실적을 내놨습니다. 이제 당장 내일이 이제 중요한데요. 여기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방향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도록, 또 그리고 여러분들 두려워하시지 않도록 제가 사실 그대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엔켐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온 날 거래가 많이 터졌죠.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주가가 세 배 상승했기 때문에 이 차트를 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엔켐 끝났다, 고점에서 장대 음봉, 거기다가 대량 거래까지 터졌기 때문에 이것은 명백한 고점 신호이고 이제 앞으로 주가는 급락한다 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저는 이 장대 음봉이 나온 날 장 마감 후에 제가 유튜브에 세력 안 나갔다, 다음 주에 큰 반등 나온다, 안 빠지니까 앞으로 주가 올라가니까 이 영상 보시고 마음 편안하게 먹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말대로 십만 원부터 삼십오만 원까지 엄청 큰 상승이 나왔죠. 여기에서 고점 신호라는 말 듣고 파신 분들 정말 후회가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제 영상 보시고 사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엔켐에서 정말 큰 수익을 거두셨습니다. 이외에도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안 믿으실까봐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엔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어닝 쇼크가 나왔어요. 물론 앞으로 엔켐 성장성 좋습니다. 사실 엔켐의 성장성에 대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부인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이 성장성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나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니까 정확히 일곱 배 상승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실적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 이 일곱 배 상승이 정당화되면서 역시 좋은 회사구나, 정말 성장성 있구나 라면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하거나 또는 적어도 하락은 안 해요. 하지만 지금 어닝 쇼크가 나왔고요. 갑자기 뜻하지 않게 무슨 파생상품 거래 손실, 그것도 자기 자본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런 손실을 입었기 때문에 이것은 어닝 쇼크입니다. 어닝 쇼크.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 주가 흐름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태까지 상한가 하나도 없이 올라왔는데 왜 갑자기 상한가를 만들고 투자 경고임에도 불구하고 무리해서 주가를 올리느냐. 지금 세력이 뭔가에 쫓기고 있다. 지금 주가를 급하게 올리고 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결국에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으니까 세력들이 빨리 올려서 이 고점에서 이탈을 하기 위해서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 내일 아침 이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마 아침부터 갭하락해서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갭하락, 어닝 쇼크니까. 그리고 앞으로 당분간 하락 추세를 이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내일 설령 갭하락이 나오더라도 파실 수 있는 분들은 일단 매도하셔라. 일단 매도하시고요. 갭하락 이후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잠깐 반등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거 보시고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이 반등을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매도를 하셔야지, 역시 엔켐 좋은 주식이네, 어닝 쇼크지만 그래도 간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서 사시면 완전 고점에 물릴 수 있습니다. 좀 더 심하게 표현하면 여러분들 깡통 찰 수 있어요. 내일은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력들이 비록 어닝 쇼크가 나왔지만은 쉽게 바로 안 뺄 수도 있어요. 여기서 횡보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왜? 그래야 세력들이 물량을 터니까. 하지만 그거 보고 야, 어닝 쇼크에도 주가 안 빠지네, 역시 강하네, 역시 엔켐이야 이러면서 덜컥 샀다가는 에코프로 백오십삼만 원 고점에 물린 것처럼 엔켐 역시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절대로 내일 매수하면 안 된다. 당분간 매수 금지. 그리고 매도 관점으로 대응해야 된다. 매도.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 사실 엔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거의 다 수익일 거예요. 이 고점에서 사신 분들 빼고 거의 다 수익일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익절하자. 자, 이제는 나가자. 이제 그만해 먹자. 엔켐에서. 이제는 수익 실현하고 당분간 현금 보유하고 상황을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나중에 엔켐이 조정 오면 제가 그때 다시 엔켐과 관련해서 매수 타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미 지난 영상에 있는데 오늘은 매수 타점을 이야기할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는 생략하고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내일 우리 엔켐 주주분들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아침부터 시초가에 대응 잘하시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엔켐과 관련해서 내일 또다시 아침에 상황 보면서 여러분들께 또 영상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많이 신청해 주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많이 복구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